녹화하고 있는 지금 시간 약 열 시 가까운 시간이고요. 저 양봉 아저씨가 직접 보여드리는 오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오늘로써 투자 십오 일 차입니다. 기존에는 너무 큰 금액으로만 매매를 하다 보니 평범한 직장인은 따라할 수도 없을 것 같다는 말에 직접 현실적인 금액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 양봉 아저씨가 사고 파는 모든 코인들은 양봉 아저씨 타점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돈 벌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엊그제 공유해드린 스토리 코인은 바로 급등 나와주고 있네요. 따라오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노미나 코인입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는데 단기 폭등 가능성 저 굉장히 높게 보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고요. 자, 포인트만 아주 짧고 쉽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네 시간 봉을 보시면 제가 추세선을 그려드린 대로 작년 십이월 중순부터 노미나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주고 있죠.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면서 가격 변동 자체는 꽤나 크게 나타나고 있긴 하지만 틀림없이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동시에 고점은 약 십삼 원 중반대 쭉 유지해주고 있죠. 즉 저점은 꾸준히 높여주는데 반해 고점은 제자리를 유지하면서 가격 변동폭 자체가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차트 공부 좀 해보신 분들은 느낌 오실 겁니다. 전형적인 상승 패턴이죠. 상승 삼각수렴 패턴입니다. 점차 삼각형 안쪽으로 수렴되어 가다가 이 수렴의 끝부분에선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준다 라는 대표적인 상승 패턴이에요. 심지어 현재 가격대 자체가 이 추세선의 하단부, 즉 저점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큰 욕심 갖지 않고 안정적인 수익만 기대해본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중반대의 큰 수익을 단기간에 기대해볼 수 있다는 점에서 더할 나위 없이 매력적인 코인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쉽게 포인트만 말씀드렸습니다. 저 양봉 아저씨가 직접 이렇게 단기 상승 나와줄 코인들만 골라서 매수하고 매도하기를 반복하면서 지금 보여드리다시피 십오 일 만에 오백만 원을 천백만 원 가량까지 만들어낸 겁니다. 꼭 오억, 오십억 이렇게 큰 돈이 있지 않더라도 충분히 현실적인 금액만으로도 아주 유의미한 수익 이어갈 수가 있다는 걸 직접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양봉 아저씨 타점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제가 직접 사고파는 모든 코인들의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소액, 고액 관계없이 돈 벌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양봉 아저씨 채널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